안녕하세요. 컴쟁이moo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스마트폰을 조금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아주 간단한 거지만 꽤 괜찮은 그런 내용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른 의미 아니고요. 우리가 위쪽에 보시면 여기에서 이쪽 부분에서 한 손가락으로 밑으로 살짝 터치를 하시면 빠른 실행 아이콘이 보여요. 이것을 빠른 실행 아이콘이라고 하는데 이 빠른 실행 아이콘은 이것이 전부가 아니고요. 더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더 많은 내용을 보시려면 우리가 한 번 더 밑으로 한 번 더 내리게 되거든요. 한 번 더 내려서 보니까 더 많은 아이콘들이 들어있고요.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밑에 점점점 있는 거 보니까 페이지가 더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터치를 해서 보면 이게 더 넘어가게 되죠. 자, 그런데 이거를요, 한 번 내리고 또 다른 걸 찾기 위해서 한 번 더 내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귀찮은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단숨에 샥 빠른 실행 아이콘이 다 보이게 하는 방법, 다름이 아니라 손가락 두 개로, 아까는 한 손가락으로 터치하셨지만 이번에는 두 개의 손가락으로 이렇게 긁어내리시면 한꺼번에 많은 아이콘이 보인답니다. 누구나 아시겠지만 한 번쯤 사용해 보면 편리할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내렸을 때 보니까 굉장히 많은 알림들이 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알림들을 많이 온 거를 내가 볼 때 물론 보고자 한다면 터치하면 즉석에서 볼 수가 있고요. 또는 아, 나 이거 버려야 되겠다. 안 봐도 되는 거다. 귀찮다 그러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렇게 쓱 지나가면 사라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것이 어느 시간 지나면 또 나타나요. 그러면 나는 이걸 아예 안 보고 싶다. 그럴 때 하시는 방법 아주 단순합니다. 저는요, 여기 광고가 있는데 이 게임에 대한 광고 나 이거 안 보고 싶어요. 이제 더 이상 안내를 안 받고 싶어요. 그럴 때는 그냥 지운다고 해서 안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쓱 하고 밀지 마시고요. 살짝 옆으로 터치를 하시면 설정이 나옵니다. 톱니바퀴요. 이 설정을 눌러주셔서 나는 알림 받기를 안 하겠다. 얘를요, 눌러서 회색으로 꺼주세요. 그러면 더 이상 알림이 안 옵니다. 그러고 다시 빠져나갈 때는요, 위에 앱 알림이라고 있는데 여기 왼쪽으로 꺾어진 꺾쇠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빠져나갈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위에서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메일이 와 있는데 이 메일을 지금은 읽어보기가 좀 시간이 없고 그러면 다음 한 10분 있다가 20분 있다가 다시 알려주라. 이런 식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해당하는 알림을 살짝 눌러서 옆으로 조금만 비켜보세요. 그러면 아까처럼 톱니바퀴가 나오고 앞에 종 모양이 나오죠. 이 종 모양을 터치를 하시면 내가 15분 후에 다시 알림을 받겠다. 또는 2시간 후에 알림을 받겠다. 그러고 나서 아래쪽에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얘가 2시간 후에 다시 오게 될 겁니다. 이번에는요, 스마트폰을 사용을 하다 보면 하루 종일 내가 사용했던 그 앱이 실행되어 있는 기록이 남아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가 어디인고 하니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여기 3개짜리 줄 있는 여기를 눌러보시면 오늘 제가 썼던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내가 빠르게 좀 또 다른 거를 보고자 한다. 나 카톡을 좀 봐야 되겠다라면 카톡 내용을 이렇게 눌러보시거나, 이거 말고 또는 줌 열어볼까? 또 다른 거 카메라도 좀 이렇게 열어볼까? 등등. 이렇게 카메라도 좀 열어볼까? 등등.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쓸 때마다 내가 빠르게 화면 전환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쉽게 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모든 프로그램을 제가 다 닫을게요. 그 다음에 제가 카톡을 열었어요. 이번에는요, 제가 유튜브를 좀 열어볼 거예요. 이렇게 유튜브를 열어서 제 채널에 들어가서 이렇게 업로드한 영상도 좀 보고요. 그러고 나서 또 필요 없어서 ESC하고 취소, 취소, 취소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아까 봤던 카톡을 보고 싶다 또는 유튜브를 다시 한번 보고 싶다 그러시더라면은요, 아래쪽에 여기 세 번째 세 개짜리 표시를 더블 클릭을 눌러 보십시오. 또 더블 클릭 눌러 보십시오. 자, 더블 클릭 누를 때마다 조금 전에 사용했던 프로그램들이 교차로 실행되어서 곧바로 열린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쉽게 쓰셔도 되지만 또 한 가지는 나는 채팅도 해야 되겠고 유튜브 영상도 봐야 되겠고 그래서 하나의 화면을 두 개의 화면으로 분할해서 쓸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는 방법인가 하면은요, 이것도 굉장히 쉬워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개짜리 아래쪽에 세 개짜리를 터치를 하시고요. 이번에는 제가 유튜브를 먼저 볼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에 실행된 건 유튜브하고 카카오톡이에요. 그러면 위쪽에서 이 부분, 여기 아이콘 부분 한번 터치를 하세요.
아이콘 부분을 터치를 하면, 자, 분할 화면으로 열기라고 있어요. 여기 분할 화면으로 열기, 자, 여기를 눌러보십니다. 그럼 위로 분할이 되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번에는 카톡을 열으면은요, 화면이 위에는 유튜브고요, 밑에는 카톡입니다. 자, 그러면 위쪽에서 제가 눌러서 채널 들어가서 제가 영상 하나 좀 봐볼게요. 자, 위에는 영상이 보이고요. 아래쪽에는 자, 카톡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스마트폰의 배경 화면을 가족 사진으로 바꾼다든가 선크림으로 바꾼다든가 좀 예쁘게 바꿔주는 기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스마트폰에는.
그래서 위쪽에서는 영상을 보면서 아래쪽에는 카톡도 할 수 있는 이렇게 멀티 창으로 분할해서 쓰는 이러한 기능이 있다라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컴쟁이moon이었습니다.